소담아, 뭐 하고 있어? 밥 만들고 있어? 어?
응?
뭐 만들고 있어?
아니.
어?
왜?
할머니 밥 차려주려고? 할머니 밥 차려주려고?
응.
맛있게 해줘. 배고픈데? 이거 무거워, 무거워, 무거워. 할머니가 가?
잘 어디? 할머니 잘 어디?
여기 안, 응?
단물. 먹지 마.
응?
아직 길어요. 뜨거워.
아직 뜨거워?
이제 됐어.
아직 먹지 마?
이제 됐어.
이제 됐죠? 밥하고, 이거는 뭐야?
아니, 먹지 마. 이거는 지지고, 이거는 지지고, 이거 지지.
응?
이거 나 먹어야 돼. 이거랑, 이거랑, 이거랑 나 먹어야 돼.
할머니 뭐 먹으라고?
이거, 할머니, 요거랑, 요거랑 먹어.
뭐, 어디, 계란이랑
요거랑, 요거랑 먹어.
밥 먹으라고?
응. 나는 이거 먹었대.
어, 할머니 이거 먹고?
나 이것도 보여줄게.
응, 고마워. 잘 먹을게.
아니, 저거야.
응, 숟가락 줘야지, 참. 숟가락 줘야지. 어, 일어나자마자 이렇게 소꿉장난 하는 거야? 응? 밥부터 했어? 일어나자마자? 어, 어, 줘.
됐다. 젓가락 떼인 거 됐다.
고마워.
먹어.
응. 진짜 맛있는데?
이거는 너도 먹어야 돼. <coughs> 그러니까 내가 먹어야 돼.
어, 약이야, 이거는?
이것도 먹어야 돼. 저도 먹어야 하고,
수다 먹어야 되고, 그거는 뭐야?
이거는 다 먹고, 이것도 다 먹어야.
응. 그것도? 음.